한 여섯 시쯤, 여섯 시쯤 돼야 해가 뜰라나?
아니, 지금 이제 가면은 한 저기
산에, 산에. 봄마 좀 가봅시다.
요거에 진액이 쭉쭉 나오는, 이거 보세요. 이거 진액이에요. 요게 산두릅입니다.
달의 순이네.
이거 달에다 다 여기다 다 깔 건가 봐, 멍석.
아.
막상 나올 때.
맞지?
와, 자작나무.
바, 바, 바람은. 응?
두릅이 벌써, 벌써 다 폈다, 이렇게. 이런 건 튀겨 먹어야지.
튀겨 먹나가?
그럼. 와, 산두릅. 이게 다 가시나무라 가지고. 아이고, 많이 뜯었어요, 많이.
어?
많이 뜯었어요.
자, 맞아. 에이.
오. 그래, 여보, 이런 건 상품이야.
우와. 그렇네.
어, 배가 고파갖고 혀가 꼬이네.
오. 고야.
어, 아, 당 떨어졌어.
오, 많이 땄네.
산을 일 년에 한 번 갔더니 당 떨어졌어.
어? 응.
이제 비, 비 오잖아, 주말에.
어.
비 오고 나면 고사리 꺾으러 가야 되겠다.
수고했어요. 우.
똥을 다 빼내야 돼요. 둘째 마디 해놔서 일단은 얘를 허리를 펴줘. 소금. 자, 요거는 익었죠? 찬물에 충분히 식혀주세요. 껍질을 깝니다. 이 정중앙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두릅이 요렇게 퍼, 이파리가 이제 커서 퍼진 게 있어요. 요런 거는 완전 튀김용이죠. 튀김용. 이게 두릅 따온 건데요. 이 작은 거 요런 걸로는 초밥 해 먹을 거예요. 치자가루를 살짝 넣어주세요. 치자가루를 넣으면 색이 요렇게 예뻐집니다요. 노릇노릇. 밥을 좀 고슬고슬하게 다시마 한 조각 넣고요. 두릅은 데칠 때 그냥 데쳐가지고 이제 데치고 나서 이렇게 이걸 다 떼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기름 살짝만 하겠습니다. 조선간장, 액젓 조금, 싱겁지 않게 이제 초밥 위에 얹어서 먹으면 돼요. 근데 일단 튀김가루를 한번 이렇게 묻혀줄게요. 이건 아니야. 응, 완전 예쁘게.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잘 풀어줍니다. 잘 저은 계란물을 보내주세요. 식초 넣었어요. 소금, 솔탕, 초물 만듭니다. 밥 이만큼 될라? 붙여, 붙여, 붙여! 아이, 부채가 한 개도 없어서 어떻게 해요, 이거. 케이퍼를 하나씩 딱 올려 먹어야 되는데. 토된장 느낌으로 아주 연하게 이거는 걸러야 돼요. 자, 배추도 뱅이버섯구나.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두릅을 막 산에 가서 좀 따왔는데 두릅 초밥을 해 먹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일이 커졌네요. 초밥 한 상하고 두릅튀김하고 이렇게 저희들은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봄에 두릅이 제철이에요.
네.
음, 간이 딱인데 뭐 밥.
맛있다.
음,
두릅 초장 한번.
음. 초장? 음. 왜? 간장에 먹고?
두릅은 초장 아이가?
그렇지.
막걸리 없고 그래.
음. 당신이 하나 사올 줄 알았지. <laughs>
음, 음.
음.
여보,
어?
이거 내가 새우 다 내장 빼갖고 이거 다 한 거예요. 손질해가지고.
이거?
어. 밥 싸봐. 음, 새우가 엄청 크잖아.
음. 오,
어때, 맛있죠?
너무 맛있다.
그래. 음, 음,
음. 엄청 바삭하다.
음. 두릅에 노란 꽃이 피었네. 응?
야, 이맘때만 먹을 수 있는 거다.
맞아, 맞아요.
자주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아니, 두릅이 다른 거는, 응? 좀 뭐 냉동해놨다 먹기도 하는데 튀김은 정말 못 먹잖아.
음, 음,
지금 아니면.
그렇죠.
음.
음,
근데 고기가 약간 질감이 지방이 없어갖고 약간 좀 질기네.
음.
오, 나는 이거 좋아해.
그 뭐야?
케이파. 음.
여기는, 여기는 줄이 있고 여기는 줄이 없어.
음.
응?
줄 하다 귀찮아서 안 했어. <laughs> 이건 맥주 안주다, 완전.
이게 꽃이네, 꽃.
그지? 응, 맥주 안주. 그래, 튀김.
잎이 꽃이다.
음. 음.
음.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바삭바삭하지?
잘 튀겨서.
응?
<laughs> 잘 튀겨서. 그치? 원래 이파리 튀김 이래 안 되는데.
음.
응?
그래.
수분이 있어서. 누가 이러잖아. 음식 준비하는데 세 시간.
먹는데
먹는데 이십 분.
이십 분. 아, 최고네. 이게 오늘, 오늘 이게 최고다, 이게.
두릅초밥?
음.
나도.
응?
나도.
전에 머위 초밥도 해봤잖아.
여보. 그치. 머위 쌈밥.
응.
이제 머위가 이, 이파리 좀 커지면 그래 해 먹어야지. 맛있게.
그게 뭐.
응, 두 개씩 먹어. <clears throat> 나왔어.
응.
응.
음. 뭐야?
김치 먹고 싶어.
점심?
음.
음.
아유, 정말 김치를 멋지게 갖다 주셨네요.
음?
자르지도 않고요, 딸이요.
좋네.
개운하다. 어머니는 이거 많이 쉬겠다.
음.
많이 쉬어서 못 드시겠네.
아, 좋아. 음. 음.